피부 건강도 약해질 수가 있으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수명을 바꿉니다.
아무도 몰랐던 습관의 비밀.
각 분야 최고의 의사 선생님들이 직접 참여해드립니다. 기적의
습관!
선배님 집은 처음 보네요.
아, 그래요?
어.
역시 책이 빼곡히 있구나.
아, 책도 되게 많이 읽으셨어, 맞아.
네.
뭐 좋은 건 다 했어요.
아.
드레스룸. 굉장히 또 패션을 사랑하시는 분이니까. 화장품이 정말 많으시네요. 커튼이 레드네요.
네.
어, 얘 중국 온 줄 알았어요.
아.
여기는 아들 방.
아들방.
어렸을 적 사진이에요.
슬아의, 그러니까 아들만 둘 두셨죠?
네, 연년생 아들.
네.
단란한 가족 사진.
네, 보기 좋아요.
화날 때 이제 저거 보면서 화를 삭히는 거예요. <laughs>
아, 다 아직 취침 중이시구나.
네.
예.
네, 아주 조용합니다, 지금.
어?
저 어둠 속에 저기 살짝 뭐가 움직이는 게.
어머, 키보드 소리.
아.
뭐 밤사이에 뭐 들어온 어떤 문자라든가 연락은 없었나. 에스엔에스에 뭐 누가 이제 답글을 달았나, 뭐 내가 답글 달아줄 건 없나, 이런 거 체크하고.
저도 딱 저렇습니다. 뭐 온 거 없나?
어, 그래요? 그쵸.
에스엔에스에 뭐 댓글이나.
어, 저렇게 깜깜한 상태에서 보세요?
어, 이거 불 켜기는 좀, 예, 귀찮아요.
귀찮으니까 일어나서 불 켜기가.
예, 예.
아, 진짜 리얼하다. 아주 <laughs> 입던 거 그대로 입고 나와서.
자, 아침마다 다들 다르시더라고요. 세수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휴, 바로 머리를, 어휴, 바로 머리를.
어, 바로 머리를 감으시는구나.
어?
저게 뭐예요?
<laughs> 네네.
식초요? 식초, 우리 먹는 식초인 거죠?
네, 사과식초.
저거는 사과 식초라고 써 있는데요?
네. 헹굴 때 식초를 이 두피라든가 모발에다가 이렇게 문지르면서 헹구면 모발이 윤기가 나고 좀 건강해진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뭐 식초 비싸지도 않고 해서 갖다 놓고 헹굴 때 좀 이렇게 약간 뿌리고 나서 세심하게 헹구는 편이죠. 아우, 정말 너무 리얼한. <laughs>
다른 것보다 깜짝 놀랐던 게 식초로, 식초로 머리 감는
음.
맞아.
어, 나도 그거는 정말 깜짝
거?
제가 그거 어디
놀랐어.
이게, 아, 그래요?
에스엔에스에서 봤거든요. 네, 누군가가 몇 달을 식초로 헹궜는데 머리가 굉장히 윤기가 나고 모발이 굵어졌다, 덜
네.
어허.
빠진다.
네.
좀 믿을 만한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도 한번
예.
네.
좋은 거 따라 해봐야죠.
아, 그래요. 그쵸, 그건 그런데 방숙현 선생님 그게 맞는 겁니까?
진짜 어떨지 모르겠어요.
네, 식초를 머리 헹굴 때 사용하시는 습관은
네.
모발과 두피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아, 진짜 도움이 돼요?
사실 피부는 우리 모발도 두피도 다 피부거든요.
예.
예.
약산성을 유지할 때가 가장 이 피부 방어막 기능이 좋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샴푸를 사용하고 나면 알칼리성으로 변하게 돼요.
음.
결국은 여러 가지 자극에 민감할 수 있고 두피 염증이 생길 수 있는 환경인데 결국 식초의 이런 산성 성분이
네.
네.
마지막에 가해져서 약산성을 갖게 하면 두피가 건강할 수 있겠죠.
음. 아.
그리고 또 항균 효과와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어서 두피에 지루성 피부염이 있으시다든지
예.
예.
염증성 질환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음.
그러나 농도가 중요합니다. 네, 적당한 농도는 보통 물과 식초의 비율을 삼십 대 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아. 좀 복잡하시다면 한 이 리터 정도의 물에 한 스푼 정도
예. 아.
아주
사용해 주시는 것이
그러면 지금 굉장히 강하게 쓰시는 거 아니에요?
약하게. 네.
<laughs> 두피가 얼마나 강하시길래.
강산성이겠는데요?
피부가 튼튼하신 거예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이 아까 과일 식초를 쓰시는다고 했거든요.
예.
네.
네, 적합한 것은 천연 발효 식초가 적합하고요.
아.
과일 식초가 안 좋은 이유는 오히려 곰팡이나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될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사용하실 때 과일 식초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그거 버리고 천연 발효 식초로 사야 되겠다.
오. 예.
네.
그걸 또 희석을 해서 삼십 대 일로.
희석을 해서. 네. 얼마예요, 그거? <laughs> 오늘 출연료를 어떻게 좀 사볼까?
오늘 쇼핑 목록을 이렇게 적어가실 것 같아요.
네. 어, 알겠습니다.
그래도
샤워한 이후에 뭐 아침이고 저녁이고 간에 뭐, 뭐 스킨, 뭐 로션, 뭐 보습 뭐 이렇게 하더라도 그건 뭐 한 일 분도 채 안 걸리잖아요.
예. 음. 예. 저는 삼십 초 봅니다.
그렇죠.
저는 삼십 초 생각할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어,
착 뿌리고 착착.
예.
착착착 특, 깍.
끝, 그냥 끝.
깍은 뭐.
마지막에 딱.
어.
손 털고 나오는 거죠.
네.
예.
근데 그냥 한 시간.
저는 원래 근데 옛날에 굉장히 피부가 안 좋았었어요.
그러셨어요?
주근깨 투성이에다가 여드름 자국에 막 패인 자국에
아, 그래요?
어,
아주 피부가 거치고 윤기라고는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제가 지금 한 1시간 동안 하게 된 게 한 몇 년 됐어요. 한 사, 오 년 됐는데 아무튼 그때부터는 좀 윤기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일단 한번 쫙 먹은 다음에 좀 기다렸다가 또 한 번 또 하고 이게 이제 한 뭐 일곱, 여덟 번 계속 되는 건데 글쎄요, 뭐 많이 바른 게 안 좋단 말도 듣긴 했는데 그래도 다다익선이 아닐까요?
예.
저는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음. 자, 피부과 전문의 방숙현 선생님.
<laughs> 예.
여러 개의 화장품을 오래 바르는 습관은
네.
오히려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
어, 그래요?
아.
열한 개의 화장품을 한 시간 동안 바르셨잖아요.
네.
네.
음. 천천히 하나 바르고 흡수시키고 그 다음 바르시는 건 잘하고 계신 건데 열한 개가 문제입니다.
아, 예.
아.
네, 모공 수축하는 것도 써야 되지, 홍조 완화하는 것도 써야
아.
예, 예.
되지, 수분도 필요하지. 그런데 저희가 음식을 먹을 때도 스테이크, 장어, 삼계탕
예.
네.
한 끼에 드시나요?
어유.
아, 아니죠.
네.
지금 말만 들어도 체한 것 같아요, 지금.
배탈 나죠. 네.
어, 더부룩해. 어.
네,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우리 화장품에는 우리를 그 유혹하는 좋은 기능성 유효 성분이 물론 있습니다.
예. 예.
네.
하지만 이 화장품을 만들기 위한 고분자 화합물, 향료, 색소, 방부제가 들어있겠죠.
아.
네.
그러면 열한 개를 바르시면 그 유효 성분 말고 나머지들을 계속 겹겹이 바르고 계신 거예요.
아, 그렇, 그렇구나.
아.
네.
결국 거기에 들어있는 여러 성분들 때문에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고 피부 트러블이 생기실 수 있어요.
네.
결국 번갈아 가면서 바르시면 돼요.
음.
음.
오늘은 모공 수축 세럼, 내일은 홍조 완화 크림.
아.
이렇게 기능성 성분을 나눠서 사용하시면
아, 나누어서.
아.
내가 원하는 것도 얻을 수 있고 피부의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그렇다는 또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네.
네, 핀란드 더쿠 대학병원의 칼리오마키 박사가 진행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네.
이 아토피를 앓은 적이 있는 산모를 두 그룹으로 나눈 후에 한쪽에는 산모와 신생아에게 육 개월간 엘지지 유산균을 섭취하게 했고요.
예.
향후 이 년간 아토피가 발생하는지를 봤습니다. 이 결과 엘지지 유산균을 섭취한 그룹에서는 이십삼 퍼센트 아토피가 발생했고요.
음.
섭취하지 않은 그룹에서는 사십육 퍼센트에서 아토피가 발생했습니다.
음. 아.
결국 이러한 엘지지 유산균이 면역질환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이죠.
예.